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왜 당신의 시간을 즐기지 않나요? 라는 기행문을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제가 방금 영상을 조금 찍었는데 여기가 지금 여러분의 교실이거든요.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다시 한번 찍느라고 책에 <laughs> 메모가 되어 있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자, 저번 시간에 이어서 다시 하면은요. 우리는 늘 많이 가질수록 행복하다고 믿어왔지요. 그치요? 그래서 기존에 우리가 지금 잘 살고 있느냐, 너희 나라는 얼마나 잘 사냐, 풍요롭냐, 이런 거를 GNP라고 하는 수치를 통해서 나타나잖아요. 그쵸? 근데 부탄에서는요, 기존에 없던 새로운 개념을 들여내요. 뭐, GNH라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어요. 행복하냐라고 묻는, 그쵸? 자, 그래서 부탄은 그런 믿음에 일찌감치 72년에 반기를 들었다. GNP 말고 GNH. 자, 치몽이라고 하는 곳에서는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 빼마라고 하는 사람의 고향. 치몽이라고 하는 곳에서 늘 움직여야 한대. 그치? 자, 집 밖에 있는 화장실 가기 위해서, 수도가 가기 위해서, 물을 받기 위해서, 빨래는 당연히 손으로, 쌀도 쌀집에 가서 사는 게 아니라 키로 골라내어서, 곡물도 갈아서, 난방이 되지 않으니까 옷도 두텁게. 야, 굉장히 불편하지. 그런데 그 불편함이 이상하게도 살아있음을 실감하게 한대요. 아, 내가 살아있구나. 인간으로서 부지런히 노력해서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걸 실감하게 한대. 일상의 모든 자질구레한 일이 몸을 써야만 하는 이 부탄이라고 하는 나라에서는 자, 어떤 일이 있었냐? 2005년에 노골적으로 나라에서 물었어요. 너 행복합니까? 그랬더니 3.3%의 국민을 제외하고는 모두 다 행복합니다라고 했대요. 그래서 전 세계 모든 국가를 통틀어서 행복합니다라는 행복 만족 1위가 부탄이라고 얘기했죠. 지난주에. 지난 시간에. 자, 이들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 편한 것, 여기서 말하는 편한 것은 뭘까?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거 있잖아. 과학이 발달해서 오는 편안함, 그 다음에 물질적인 편안함, 여기 몇 동 몇 호인데 갖다 주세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서 오는 편안함과 그 다음에 우리가 실제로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우리가 실제로 느끼는 행복은 별 상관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들곤 한대요. 그쵸? 자, 신기합니다. 자, 이 나라에서는 그야말로 삶이 삶이다. 무슨 말이냐? 인터넷으로 검색하고 사진으로 찍는 그런 삶 말고요. 실제로 몸을 움직여서 만들고 경험하고 그야말로 삶이 삶이다. 그러다 보니 부탄에서는 일과 놀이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일은 일이고 놀이는 놀이지. 그치? 너희한테 잘 놀았니? 그러면 아니요. 저 일하고 온 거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난 학교에서 놀이를 하는 게 아니라 일하는 거라고 기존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잖니. 그런데 부탄이라고 하는 나라는 연결되어 있대. 유기적으로. 그게 무슨 말이냐. 노는 듯이 일하고 일하듯이 놀고. 자, 현대의 삶을 살아가는 어른이 가장 동경하는 삶이 이거예요. 일하듯이 놀고 놀듯이 일하고. 근데 그게 불가능하거든. 자, 진정한 호모 루덴스. 여기 나와요. 호모 루덴스라고 하는 거는 유의하는 인간, 노는 인간이란 뜻이래. 자, 우리는 어떠냐? 놀이든 돈을 지불해 얻을 수 있는 상품이 아니야. 우리는 어때? 노동하기 위해서 살지. 노동을 하면서 노동으로 인해서 벌어들인 돈으로 그걸 다시 소비하면서 살잖니. 근데 이 나라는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대. 우리나라에서는 노동과 놀이는 분리. 언제부터인가 우리는 스포츠를 즐기기보다는 관람. 너희는 축구를 직접 할 때도 있지만 유명한 선수들의 축구를 관람하잖냐, 우리는. 그치? 휴가는 돈을 주고 구입해야 되는 상품. 그치? 홈쇼핑에서 막 어디 여행 상품 이런 거 나오잖아. 그치? 그런데 이 나라는 놀이가 일이고 일이 놀이래요. 결론은 그거예요. 자, 놀이를 구매하기 위해 더 오래, 더 경쟁적으로 일하는 동안 우리는 노는 법을 잊어버렸다. 자, 우리는 어디로 가는지 방향조차 모른 채 자신의 영혼을 훼손당하면서 일을 하고 있다. 목적 없이 어슬렁어슬렁 시간을 보내. 몸과 마음을 위해 휴식을 취해. 이러한 삶을 살고 있는 누군가가 주변에 있으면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그치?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슬렁어슬렁 안 돼. 그런 걸 죄악시하는 사회래. 현재 사회가. 일본에서는 심지어 틈새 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계획표가 꽉꽉 채워져 있지 않으면 불안을 느낀대. 현대인의 병이지. 일본을 대표해서 드러나는 틈새 증후군. 그치? 그런데 부탄은 그러냐? 그렇지 않다. 스포츠를 즐기기보다는 관람하고 휴가는 돈을 주기 위해 돈을 주고 구입해야 되는 상품. 현대는 이렇지만 부탄은 연결되어 있어. 그래서 부탄과 현대인의 삶은 다르구나. 보이십니까? 다르구나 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네요. 자, 여기 그림에도 보듯이요. 이 그림에 보면 부탄이 지금 풀을 꿰고 있는데 이게 놀인지 일인지 모르겠는 거야. 이러한 삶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자, 화면을 맞추어서 자, 일의 내용이나 목적에 상관없이 일 자체가 절대 가치가 되어버린 시대. 이 시대에는 우리는 한눈 팔기, 어슬렁어슬렁, 느긋하게 쉬기 이런 거 안 된단 말이지. 그치? 이런 거 안 돼. 안 돼.
안 돼. 자, 근데 이렇게 말한대. 우리 가이드는. 돈은 손에 묻은 먼지와 같아서 생겼다가 금방 없어지는 거죠. 중요한 건 뭐다? 시간이다. 그 시간을 소중하게 써라. 그 얘기하는 거야. 그치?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인생을 즐길 시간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네. 이게 뭐야? 우리 현대인의 삶은 어때, 얘들아? 물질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 그치? 자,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척도를 가지고 삶의 행복을 정하잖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래요. 그쵸? 그래서 자, 한눈 팔기, 어슬렁어슬렁 느긋하게 쉬기, 이러한 것들이 진정으로 부탄과 현대인의 삶의 차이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치몽에는요, 도로도 전기도 없어요. 이 마을에는 깨끗한 물과 흙이 있어요. 이러한 깨끗한 물과 흙에서는요, 쌀을 제외한 모든 농수산, 수산은 아니고 농산물을 자급자족한대요. 자, 치몽에서는 혼자 살 수가 없어. 부족을 통해서 살아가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함께 사는 세상인 거죠. 치몽은 머지않아 도로가 놓이고 전기도 들어올 거야. 그치? 자, 도로의 개통과 전기의 보급은 이들의 생활을 편리하게는 바꿔놓겠지. 그때 바뀌게 될 그것들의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 우리나라가 그랬듯이, 우리나라가 그렇게 변했듯이 자급자족에서 벗어나 의존하는 삶을 살게 될까? 자, 치몽도 언젠가는 현재 우리처럼 그렇게 발전할 게 아닙니까? 그쵸? 보이시나요? 그쵸? 자, 개발을 통한 자, 도로가 놓일 거고 전기도 놓일 거고 개발도 될 것이지만, 그쵸? 자, 지금껏 경제 성장의 원동력이자 행복의 기초 조건으로 여겨왔다. 개발은. 그러나 개발 정책이 우리에게 남긴 것은 모두 모두 긍정적이진 않다. 개발이 진행될수록 어떻게 됩니까? 자연은 파괴되고요. 인간 세계는 황폐해지고요. 이러한 모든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속 가능한 개발, 천천히, 그치, 인간의 삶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서, 그쵸? 자, 이러한 것들이 지금 부탄이라는 사회와 우리의 사회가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부탄 사람들은 오히려 깨끗한 물, 공기, 병들지 않는 대지 같은 자연 환경, 이런 거를 삶의 기본 조건으로 믿는데요. 그쵸? 1년에 1만 명으로 관광객의 수를 제한하는 것도, 와, 부탄이라는 나라는 더 많이 오세요. 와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돈을 소비하세요. 이게 아니네. 1년에 1만 명만 들어와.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황폐해지는 거 싫어. 자연 파괴되는 거 싫어. 기존의 생각과 다르다. 부탄은 진짜 다르다. 그치? 자, 그래서 개발의 대가로 소중한 가치를 잃고 싶지 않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소중한 가치는 뭘까, 얘들아?
자연이 파괴되는 거잖아. 그게 싫다 이거잖아. 그치? 어떤 거? 깨끗한 자연. 나 자연 파괴되는 거 싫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모두 다 자급자족해요. 혼자 살 수 없죠. 공동체가 중요해요. 근데 그 공동체가 와해되는 게 싫어요. 그쵸? 그리고 우리는 서로 서로를 존중하고 그걸 통해서 가치 있는 삶을 영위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어떤 것들의 개발로 인해서 시간이 변하고 모든 것들이 이런 것들이 사라지는 것을 나는 원치 않아요. 개발을 대가로 소중한 가치가 사라지는 건 싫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부탄에는 인터넷도 있고요. 아리랑 TV나 CNN 이런 위성 텔레비전도 있습니다. 자, 이곳의 시간이 흐르는 것은 이곳의 시간은 다른 속도로 흐르는 것 같다. 벗어나 있다. 사람들이 편안해 보이고 별 걱정이 없어 보일까? 그냥 평생 이대로 살아도 좋을 것 같아 라는 느긋한 마음이 김남희 작가가 드나 봐요. 그쵸? 자, 수업은 이제 마지막 페이지 하겠습니다. 자, 이 나라에서는 정신병도 없고요. 와, 이 나라에서는 정신병이 없대. 나라 전체에 정신과 의사가 딱 한 명 있대요. 강력 범죄율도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낮다. 우리는 하루에 몇 명의 사람이 여러 가지 사건으로 인해서 죽어가지만 이 나라에는 그러한 강력 범죄 발생률도 굉장히 낮대요. 이러한 부탄을 보면 과학기술의 속도와 힘은 우리의 몸을 편안하게 만들어줄지는 모르지만 정신 건강에는 인간의 행복한 삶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치? 다시 말해서 과학기술의 속도를 여기서는 긍정의 의미로 보고 있지 않아요. 그쵸? 우리의 몸을 편안하게 해줄지는 몰라도 정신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나라에서는 도움이 안 된다. 실제로 우리는 일을 더 빨리 해주거나 대신 해주거나 이렇게 늘 시간이 없다고 불평하며 살아간다. 우리도 매일 바쁘잖아. 그치? 자, 하지만 기계가 아닌 몸을 써서 수많은 일을 협동해서 해야 하는 이 동네 사람들은 바빠 죽겠어. 시간이 없어 라고 말하지 않는다. 과학기술이 우리를 더욱 편안하게 해주는 것은 맞지만 그 속에서 더 많은 것, 더 빠른 것, 더 좋은 것, 자, 늘 현재를 저당 잡혀 살고 있다. 우리 현대인은. 그쵸? 와, 지금 요렇게 보니까, 그치? 현대 과학기술은 여러 가지 속도를 빠르게 했지만 결과적으로 정신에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낼 수 있겠다. 얘들아, 얘들아, 이 전체 글에서 볼 때 이 작가의 어떤 과학, 현실 이거에 대한 반성, 성찰이 드러나는 단락이 어디겠니? 라고 물어보면 요 부분이겠다. 그치? 자, 현대를 저당 잡혀 살고 있는 현대인에 대해서. 그치? 과학이 발달하고 있어요. 우리는 매일 바빠 바빠 얘기하고 있지. 그런데 이 나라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아. 그 모습에 대해서 반성적, 반성적을 성찰적이라는 말로 바꿨을 수 있죠. 자, 이러한 모습이 드러나는 단락이 여기입니다. 자, 이제 부탄에 머무른 20날 중 부탄은 20날 내내 부탄은 내게 물었다. 당신이 행복하냐고. 당신에게 행복은 어떤 의미냐? 그치? 자, 이 김남희 작가는 34세 여행 작가가 됐어요. 여행자의 삶이 됐어요. 그때부터 쭉 나는 행복이 뭘까라고 묻고 있지만 이 나라에 가서 진짜 행복이 뭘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대요. 그쵸? 자, 쭉 보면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버릴 줄 알고 포기할 줄 아는 마음이 우선이 아닐까? 그치? 자, 행복의 조건. 버릴 줄 알고 포기할 줄 아는 마음이 우선이 아닐까? 이제 충분하다고 멈출 수 있는 마음. 그쵸? 자, 이게 행복의 조건. 나는 행복의 조건을 찾아서 전 세계를 여행하고 있지만 다시 한번 부탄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반성한다. 반성한다. 그치? 자, 이거를 통해서 나는 행복해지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첫 번째, 버릴 줄 아는 삶, 포기할 줄 아는 마음. 자, 충분해. 이제 이 정도 했으면 됐어. 더 이상 뭔가를 더 가지기 위해서 노력하지 않아도 돼. 이러한 마음가짐. 두 번째, 나눌 수 있는 마음. 자, 이러한 것들이 행복의 조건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봉사와 나눔. 여기 또 있네요. 관계를 맺는 기술 또한 행복해지기 위한 조건일 거야. 그치? 공동체의 삶을 통해서 만족할 줄 알고 나눌 줄 알고 사람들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삶. 자, 그 삶을 행복 조건이라고 봤어요. 다른 나라 사람들을 다른 사람들이나 자연과의 관계에서 자신의 행복을 찾는 법을 배워야 한다. 부탄의 지성인 카르마 우리는 이렇게 카르마 우라는 이렇게 말했다. 자, 우리는 로빈슨 크루소의 행복을 믿지 않습니다. 모든 행복은 관계 속에 있어요. 라고. 로빈슨 크루소라는 말을 갖다가 여기에 집어넣네. 이 말을 통해서 결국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거야. 행복은 얘들아 혼자 이룰 수 없어. 관계 속에서. 자, 우리 반에 내가 속해 있지만 우리 반에 아침에 와서 입 꾹 다물고 있으면 행복하지 않아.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현대인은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지구 위에 이런 나라가 하나쯤 있다고 생각하니 얼마나 괜찮은 일인가. 모두가 물질적인 성장만을 위해 달려갈 때 이 나라가 있어서 나는 위안이 된다. 비록 그 나라가 몇 가지 모순이 있겠지. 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언젠가는 이러한 행복의 조건이 다른 현대의 삶처럼 현대의 다른 국가들처럼 변할지 모르지만 또 모순이 있고 불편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구상에 이러한 나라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참 괜찮은 일이다. 소중하다. 그치? 자, 이 글의 주제가 드러나는 단락이네요. 자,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얘들아, 이 글의 주제는 그거였잖아. 보이십니까? 부탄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 행복의 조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거. 근데 이 글을 읽고 나서 이 뒷부분에 자, 행복의 조건이 나왔네요. 버릴 줄 알고 포기할 줄 알고 나눔의 마음, 쉬어가는 마음, 그 다음에 서로를 존중하고 관계를 통해서 삶의 만족을 느끼는 거. 부탄이 기존의 다른 빽빽한 물질적 풍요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국가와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